자, 이제 특징주 넘어가 보도록 할 텐데 첫 번째는 알리바바입니다. 알리바바가 팔 퍼센트 급등을 했습니다. 왜? 우린 이유티비니까 왜를 많이 외쳐야 돼요, 사실. 왜? 자, 알리바바 중국 최대 전자상거래 업체잖아요. 그런데 중국 당국이요, 알리바바의 계열사 앤트그룹, 알리바바가 앤트그룹 지분 삼십삼 퍼센트 갖고 있거든요. 여기에 약 십억 달러 규모의 벌금을 부과했다라는 소식이 전해지니까 주가가 급등했어요. 되게 이상하죠? 왜? 자, 일단 중국 당국이 벌금을 부과한 이유는 뭐 기업지배구조, 뭐 소비자보호 측면, 자금세탁방지 등 뭐 요런 규정들을 너희들이 위반했으니까 십억 달러 벌금 내인데, 이게 왜 호재이냐? 그동안 중국 당국이 알리바바를 비롯해서 이 앤트그룹도 그렇고 얼마나 쥐어짜고 규제를 해왔습니까? 그래서 사실 앤트그룹이 어, 아이피오를 하려고 했던 것, 이천이십 년에 아이피오 하려고 했던 것도 사실 철회를 했었잖아요. 그런데 이렇게 이제 과징금을 때렸다는 건 이제 이 조사와 규제가 마무리 국면이라는 해석으로 이어진 겁니다. 그래서 이제는 앤트그룹도 아이피오를 할 수 있을 것이다 라는 이런 기대감들, 드디어 정부의 미운 털에서부터 이제 해방이 되는구나 라는 그런 해석들이 좀 나오면서 이게 주가가 급등한 것으로 보입니다. 실제로 지난 일월에도 이 앤트그룹이 소비자 금융 사업 확대에 대해서도 정부 당국으로부터 승인을 받았거든요. 그래서 뭔가 규제 완화 징후들이 올 들어서 이제 계속 나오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요 과징금까지 확정 얘기가 나오니까 아, 이거는 호재다라고 해석을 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두 번째는 퍼스트솔라입니다. 퍼스트솔라도 한 삼 점 삼 퍼센트 상승을 했는데요. 얘는 글로벌 태양광 솔루션 개발 기업이죠. 그러니까 뭐 세계적인 뭐 태양광 관련된 뭐 그런 기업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요 기업도 자금 조달 소식입니다. 결국은 이제, 어, 부채가 늘어날 수 있는 뭐 그런 상황인데 이걸 호재로 받아들인 거예요. 그냥 표면적으로만 보면 악재 같은데 호재가 된 뭐 그런 상황인데, 뭐냐면 십억 달러 규모, 십억 달러면 백억, 천억, 한 일조 이천억, 일조 삼천억 정도가 될 것 같아요. 원 기준으로, 그죠? 그거를 오 년 동안 요 정도의 여신을 활용할 수 있는 그 길이 열린 겁니다. 뭐 제이피모건 주관으로 해서 아마 다양한 대형 은행들이 요거의 프로젝트 안에 들어오는 것 같은데, 이게 뭐 회전 한도 여신이라 하면 뭐냐면 우리 개인으로 따지자면은 마이너스 통장 같은 개념이에요. 그래서 오 년의 한도 내에서 십억 달러 안에서 요 퍼스트 솔라가 필요할 때는 언제든지 네, 돈을 쓸 수 있는 뭐 그런 거인데, 이게 왜 중요하냐면 퍼스트 솔라가 최근에 이 공장들 새로 계속 구축하고 있거든요. 그 이유는 뭐냐면 어, 결국은 이제 성장하기 위한 거고, 태양광에 대한 이거는 수요가 상당히 많죠. 거기에다가 정부의 인플레 감축법 수혜를 보기 위해서 미국에서도 공장 짓고 막 이렇게 되고 있는데 계속 확장하고 있는데, 그러려면 뭐예요? 핵심은 돈이 필요하다는 거죠. 그래서 그를 위한 기반이 마련이 된 거예요. 그래서 확실히 이 퍼스트솔라의 씨이오도 이번 요 회전한도 여신 확보한 거, 요거는 우리가 이제 재정적인 여유 그리고 어떤 유연성, 재정적인 유연성을 우리가 제공을 받을 수 있게 된 것이다. 그런 면에서 되게 의미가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태양광에 대한 수요가 많은데 공장이 부족하고 뭐 자금이 부족해서 이게 못 갖춰 갔으면 얼마나 아쉬웠겠어. 그런데 그 수요에 맞춰서 우리가 성장할 수 있는 기반을 마련할 수 있었다는 점에서 되게 의미가 있다라고 이에 대해서 또 말을 했습니다. 그래서 그런 점이 수혜, 이게 호재로 작용을 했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제 세 번째 기업 리바이 스트라우스입니다. 리바이 스트라우스, 청바지 중심의 의류 판매 업체인데요. 눈치 빠른 분들, 네, 우리가 아는 그거 맞습니다. 리바이스. 네, 리바이스 브랜드를 만드는 회사가 리바이 스트라우스인데 이 기업은 간밤에 칠 점 칠 퍼센트 주가가 급락을 했습니다. 이천이십삼 회계연도 이 분기, 이게 삼월부터 오월인데 요 실적을 발표를 했는데요. 일단 매출액을 보시면 뭐 예상에는 부합을 했습니다. 전년 대비로는 구 퍼센트 감소를 했죠. 그런데 까보니까 미주 매출, 이 미주 지역이 리바이의 핵심 매출 지역이거든요. 여기에서 매출이 이십이 퍼센트 급감한 것으로 나왔습니다. 뭐 조정 이피에스 같은 경우에도 예상보다 잘 나왔는데 일단 얘들의 핵심 지역에서 매출이 급격히 꺾이고 있다는 점, 여기에서 어? 했는데 하필 또 이어서 연간 매출, 연간 조정 이피에스 가이던스를 제시를 했는데 이게 당초 제시했던 것보다 더 낮게 제시를 한 겁니다. 매출도 조정 이피에스도 모두 다. 그래서 낮춰서 제시한 요 가이던스가 또 월가의 예상치보다 밑돈 거죠. 그러니까 이제 아, 얘들 이제부터 이거 꺾이기 시작하는 거구나에 대한 우려들이 좀 있었던 겁니다. 그래서 요 회사 측에서는 확실히 우리 이 리바이스 청바지를 사는 사람들이 뭐 중산층이라던가 저소득층들이 많았는데 이들이 지금 뭐 인플레라던가 뭐 금리 상승이라던가 이런 것 때문에 소비 여력이 위축되면서 어 약간 이제 매출에도 조금씩 이 영향이 좀 오는 것 같아. 그래서 우리도 요 실적 전망치 하향 조정했어. 그리고 우리가 재고도 계속 좀 쌓이고 있어. 뭐 이렇게 좀 설명을 한 거예요. 그러면서 이제 앞으로 실적에 대한 우려들 이런 게 이제 주가 하락으로 이어졌다. 뭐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 특징주 드래프트 킹즈입니다. 드래프트 킹즈는 오 점 육 퍼센트 오르면서 오십이 주 신고가 기록을 했습니다. 자, 드래프트 킹즈 우리 많이 좀 <coughs> 다뤘었죠. 온라인 카지노와 스포츠 베팅 플랫폼 운영 기업입니다. 근데 이 드래프트 킹즈에 대해서 최근에 월가의 호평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비티아이지 리서치라는 데서는 하반기 최고 투자 유망주로 요 드래프트 킹즈를 추천을 하기도 했고요. 그 밖에도 최근에 이 목표 주가가 상향 조정되는 움직임이 나오는데 특히 지난달부터 이 목표가를 올리는데 그 전에도 목표가는 이렇게 올리는 움직임들이 있었는데 그때는 약간 이렇게 찔끔찔끔찔끔 올렸다면 지난달부터는 이 목표가 상향폭이 좀 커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얘네가 뭔가 좀 달라지고 있는 것 같은데, 자, 그래서 오펜하이머에서도 비슷한 의견이 좀 나왔습니다. 시장 수익률 상회는 유지를 하면서 목표 주가를 종전 삼십 달러에서 삼십육 달러로 높였고요. 그러면서 왜 이렇게 목표가를 높였느냐, 이 설명은 밑에 나옵니다. 드래프트킹즈가 지속적으로 시장 점유율을 확대를 하고 있다. 근데 이 스포츠 베팅이라던가 온라인 카지노 이거를 이제 합법화하는 주가 계속 늘고 있기 때문에 특히나 이 경쟁력 있는 드래프트킹즈는 그럼 이게 늘어날수록 점유율은 계속 또 늘어나는 약간 그런 구조입니다. 그래서 그런 흐름들이 지금 선순환이 되고 있죠. 그러면서 또 고객 확보를 하는 데 있어서도 뭔가 좀 효율적으로 고객을 확보할 수 있는 이 방법을 애들이 찾았다라고 언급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지금 요 안에서도 미국 안에서도 불법 도박 시장의 규모가 천오백억 달러에 달한다고 합니다. 어마어마하죠. 그런데 얘들이 어 뭔가 계속해서 어 합법적이잖아요. 드래프트킹즈가 하는 것은. 그러면서도 어 이들을 일로 끌어올 수 있는 뭐 그런 매력을 좀 주고 있나 봐요. 그러니까 스포츠 베팅으로 전환하고 있는 이 불법 도박이 일로 전환할 수 있는 요, 요게 좀 최근 들어서 눈에 띄게 가속화되고 있다고 해요. 그러면 드래프트킹즈는 앞으로 더 좋아질 것이다 라고 언급을 한 겁니다. 그래서 참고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우리는 막 카지노, 뭐 스포츠 베팅 이러면은 다 도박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그죠? 얘들은 이거를 약간 이제는 좀 이, 이 제도권에 올린다고 해야 되나? 약간 그런 느낌은 좀 있어요. 근데 이게 중독되면 이게 불법 도박과 합법 도박의 차이가 뭔지는 잘 모르겠어요. 일단 도박에 중독되면 뭐가 됐든 참 힘들어지는 건데, 그죠?